수면제를 복용했는데도 잠이 오지 않아요. 그래서 힘들다. 이렇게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수면제는 어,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뇌 기능을 억제해서 잠을 재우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. 우리 뇌가 상당히 심한 긴장 상태에 있다고 하면 수면제를 복용하더라도 뇌를 눌러서 잠을 재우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래서 이제 수면제를 먹어도 못 잔다 이런 경험을 하시고, 경우에 따라서 이제 워낙 처방된 약이 한 알인데 두 알, 네 알 이런 식으로 임의로 수면제를 늘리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 수면제 의존되고 중독되고 수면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겠죠. 그래서 수면제는 모든 사람을 재우는 것도 아니고 항상 잠을 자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. 또 부작용도 따르고 여러 가지 합병증도 따를 수 있기 때문에 불면증이 이제 지속되는 경우에는 수면제에 의존하지 마시고 어, 불면증의 비약물 치료, 불면증 인지행동 치료를 통해서 스스로 잠드는 힘을 기르고 약에 대한 의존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